손자병법에서 손자는 전략 없는 전술은 패배 직전의 소음일 뿐이다라는 언급을 남겼는데요. 이 지금 리플이 이더리움 레이어 투로 확장한다. 이 소식을 두고 단순한 호재인가 악재인가 이거를 따지는 것 자체가 이 시장의 소음을 듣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이번 확장이 단순한 기술 제휴가 아니라 달러가 흐를 수 있는 길목을 장악하고자 하는 거대한 전략의 이동이기 때문이겠습니다. 이 리플은 지금 자신의 깃발을 꽂을 영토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규제된 돈이 흐를 수 있는 가장 넓은 배관을 깔고 있다는 거. 이거는 체인 간의 경쟁이 아니라요. 누가 전 세계 디지털 금융의 혈관을 쥐느냐, 이런 것들을 결정할 인프라 전쟁입니다. 오늘 우리는 눈앞의 가격 변동 뒤에 숨겨져 있는 이 치밀하고 거대한 자본의 설계도를 냉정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리플 랩스 측에서 알엘유에스디를 이더리움 레이어 투로 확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께서 바로 느끼는 모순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이 리플은 자기 체인이 있고 또 자기 생태계가 있는데 왜 굳이 이더리움으로 들어가느냐, 여기에 대한 질문이겠죠. 근데 저는 이런 모순들이 사실 정답에 가장 가깝다라고 봅니다. 지금 스테이블코인의 경쟁은 체인의 경쟁이 아니라 배포망의 경쟁이기 때문이겠죠. 먼저 팩트부터 짧게 잡고 가자면은 알엘유에스디는 오늘 기준으로 유통량이 약 십삼억 달러 내외로 잡힙니다. 이런 물량들은 네트워크별로 봤을 때 이더리움 쪽에서 약 십 점 사억, 리플 레저 쪽이 약 이 점 칠억 정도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즉 이미 달러를 어디에 깔아두고 쓰느냐, 여기에 대한 질문에서 이더리움 생태계 비중이 조금 더 큽니다. 현재 알엘유에스디가 이제 이더리움 mainnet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옵티미즘, 베이스, 잉크, 유니체인 같은 레이어 투로 테스트를 시작하게 될 예정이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그 다음이라는 거. 이 리플은 이 확장을 웜홀의 NTT, 그러니까 네이티브 토큰 전송 표준으로 구현한다라고 말을 했었죠. 이 말이 왜 중요하냐? 이 스테이블코인에서 가장 무서운 건 가격이 아니라 신뢰의 분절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일 달러인데 어디서는 진짜고 어디서는 랩핑이고 또 어디서는 브릿지 버전이라면은 이 시장은 한순간에 조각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그 조각이 생기면은 디파이에서는 담보가치, 페어의 깊이, 그리고 거래의 안정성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 NTT 같은 경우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런 방식입니다. A체인에서 토큰을 잠그거나 태워가지고 B체인에서 같은 토큰을 새로 발행하거나 풀어주는 구조고요. 공급이 두 번 생기는 사고를 막는 쪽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체인별로 전송 한도를 걸 수 있는 일종의 속도 제한 장치 같은 것도 설계가 가능한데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규제기관이 보는 시각에서 스테이블코인은 돈이고요. 돈은 한번 사고가 나면은 회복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이슈의 핵심이 결국에 알엘유에스디를 어디에 올리느냐가 아니라 이 알엘유에스디를 어떤 방식으로 옮길 거고 또 어떤 방식으로 신뢰도를 유지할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왜 하필 레이어 투일까요? 이 정답은 시장이 이미 그쪽으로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 mainnet 같은 경우는 여전히 핵심이겠지만 사람들이 실제로 많이 쓰는 스왑과 대출, 소액 결제 같은 활동들은 수수료가 낮은 레이어 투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스테이블 코인이 진짜 현금처럼 쓰이고자 한다면은 사람들이 뛰어다니는 운동장으로 들어가야겠죠. 레이어 투는 지금 그 운동장이라는 거고, 여기서 리플이 고른 조합이 또 하나의 힌트입니다. 옵티미즘, 베이스, 잉크, 유니체인 이 체인들은 공통점이 존재하는데요. 오피 스택 기반이고 이 슈퍼체인이라는 네트워크 그림 안에 묶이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슈퍼체인은 말 그대로 오피 스택 체인들이 다리랑 거버넌스, 개발 스택을 공유하는 네트워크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 서로 다른 체인처럼 보인다라고 할지라도 이 사용자 경험은 점점 한 덩어리로 가까워진다는 뜻입니다. 리플 입장에서 여기서 이득이 상당히 커요. 이 한 번 알엘유에스디를 이 묶음에 올려놓으면은 다음 확장 비용이 낮아질 거고 또 유동성이 분산되는 문제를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드리자면은 이번 이슈의 핵심은 결국에 리플이 이더리움으로 간다가 아닙니다. 리플이 on-chain 달러의 배포망을 잡으려고 한다입니다. 그리고 배포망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체인의 철학이 아니라 이 사용자의 동선과 유동성의 위치예요. 이제 세 번째 질문이 나오죠. 규제 얘기는 왜 같이 붙을까요? 이 사실 오늘의 뉴스가 가장 깊은 층은 여기에 있습니다. 올해 칠월달 이 미국은 지니어스 액트로서 스테이블코인 규제 틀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준비금은 더 유동적인 자산으로 쌓았고요. 이 공시도 정기적으로 하라는 식의 제도권 문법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번 달 같은 경우는 통화감독청 OCC 측에서 리플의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 차터를 조건부 승인했습니다. 이 내용은 긴급속보로서 전달드린 바가 있었죠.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요, 이 그림이 본격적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 알엘유에스디는 디파이에서 쓰는 토큰이 아니라 규제 프레임 안에서 디파이까지 들어오는 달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거시경제까지 연결될까요? 스테이블코인은 결국에 준비금이 필요하고 그 준비금은 현금과 단기 국채로 쌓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시장이 커질수록 단기 안전자산 수요가 따라붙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거고, 그래서 미국이 스테이블코인을 제도화하는 거는 단순하게 산업을 키우는 문제가 아니라요. 이 달러의 네트워크를 인터넷으로 확장하는 문제랑 다 있다는 거. 누가 이 레일을 깔고 누가 그 위에서 거래가 되게 만들 것인가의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 구간에서 중요한 거는 얼마나 빨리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버티느냐예요. 엑스알피가 특히 업비트, 빗썸, 현물로만 접근하면서 이 기준을 잡아둔 게 핵심인데, 그래서 제 자료도 전부 현물 기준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서 고정 댓글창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맥락에서 리플이 말하는 내년의 본격 롤아웃이라는 문장도 해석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알엘유에스디가 없어서 내년에 나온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 레이어 투에서 테스트를 시작하고 더 많은 체인으로 확장하는 과정들은 규제 승인과 안정성 검증을 거치면서 내년에 본격화될 수 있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이 시점 차이를 놓치시면은 이 사람들은 괜히 과대 기대를 하거나 괜히 과소평가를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디파이에서 시장이 만들어지려면요, 안정자산이랑 변동자산이 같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알엘유에스디는 안정자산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거래 페어랑 담보를 만들 변동자산이 필요하겠죠. 리플이 더블유엑스알피를 같이 언급한다라는 거는 바로 그 시장 구조를 겨냥했다라는 거고, 헥스트러스트는 더블유엑스알피를 단계적으로 여러 체인으로 확장하겠다라고 했고요.
알엘유에스디와의 페어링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이미 모든 체인의 발표가 완료된 게 아니라 이 출시랑 확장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현재형으로서 이해를 하시는 게 맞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큰 핵심은요, 이 지금 현재 시점 하락하고 있는 엑스알피를 가격을 먼저 보지 마시고 지도를 먼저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리플의 알엘유에스디가 어느 레이어 투에서 어떤 프로토콜에 들어가고 또 어떤 페어로서 가장 깊은 유동성이 형성되는지 보셔야 되는 거고, 더블유엑스알피가 실제로 어떤 체인에서 유통이 되고 또 어떤 방식으로서 담보랑 거래에 쓰이기 시작하는지 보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규제 레이어가 속도를 올리는지 늦추는지도 보셔야겠죠. 이 세 가지가 맞아 떨어질 때 그때서야 비로소 시장은 스토리가 아니라 사용으로 움직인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향후에 한 달 정도는 테스트랑 초기 실험의 시간입니다. 여기서 사건은 두 가지로 갈리게 되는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 네이티브 전송 구조가 안정적으로 보이면서 디파이 사용자들이 알엘유에스디를 쓸만한 달러로 체감하는지 여부겠죠. 또 반대로 사소한 오류라거나 보안 우려가 부각이 된다면은 이 시장은 바로 움츠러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앞으로 세 달 정도는 유동성 전쟁입니다. 누가 더 깊은 풀을 만들고 누가 더 많은 사용처를 확보하느냐, 여기에 대한 경쟁인 거고, 그리고 여섯 달 정도는 규제의 시간입니다. 통화감독청 OCC, 뉴욕감독청 엔와이디에프에스의 절차가 순조로워지면요, 본격적인 규제 프리미엄이 작동하게 될 거고, 지연되면은 확장은 속도 조절로 갈 수가 있겠죠. 결국에 리플이 이더리움으로 간다가 아니라 리플이 규제 친화 on-chain 달러의 배포망을 장악하려고 한다가 맞습니다. 이 체인의 이름보다 중요한 거는 돈이 어디로 다니고 신뢰가 어디에 붙고 규제가 어디까지 허용하느냐입니다. 그리고 알엘유에스디의 레이어 투 확장은 그 세 가지를 한 번에 묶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다는 신호입니다. 알엘유에스디의 이더리움 레이어 투 확장은요, 이 기술 업데이트처럼도 보이지만 사실은 금융 인프라의 배치 변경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전쟁은 토큰 전쟁이 아니라 배관 전쟁이라는 거. 누가 더 빠르고 누가 더 싸고 누가 더 안전하게 규제 안에서 달러를 흘려보낼 수 있느냐, 바로 이 싸움입니다. 현재 리플은 지금 그 배관을 레이어 투로 옮겨 깔고 있는 거고, 결국에 현재 리플이 확장하고 있는 건 체인이 아니라 달러의 배포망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삼국지를 비유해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지금 리플의 상황은요, 지난 삼국지 적벽대전 당시에 제갈량이 십만 개 정도의 화살을 얻기 위해서 안개 낀 강 위로 배를 띄웠던 초선차전의 전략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이 제갈량은 적, 이 조조의 화살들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굳이 적진 깊숙한 곳, 이곳은 이더리움 생태계랑도 비슷하겠죠. 이 적진에다가 자신의 배 알엘유에스디를 띄웠습니다. 리플이 자신의 앞마당인 리플 레저를 두고 굳이 이더리움 레이어 투라는 이 거대한 전장, 적진까지 들어간 이유는요, 그곳에 이미 가장 많은 유저랑 가장 많은 자본이라는 이 화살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화살들 주워다가 다 내 거 만들기 위해서 이 내 땅에서 농사 짓는 것보다 남의 땅에 떨어진 화살들을 주워 담는 게 훨씬 더 빠른 것처럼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요, 이미 형성된 이더리움의 이 거대 유동성을 자신의 배포망으로 흡수하려는 전략이에요.
겉으로 봤을 때 적진으로 들어가는 무모함처럼 보이죠. 하지만 사실상은 가장 효율적으로 천화, 즉 달러 유통망을 얻고자 하는 고도의 계산된 전략이라는 거 조금 더 이해가 되셨길 바라고요. 결국에 하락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 이후에 찾아오는 반등과 상승의 힘은 오히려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 기간이 길면 길수록 시장은 그만큼 에너지를 축적하고, 그래서 반등이 시작될 때의 속도랑 힘은 많은 분들께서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과거 역사 패턴을 조금이라도 공부해 보신 분들이라면은 리플 엑스알피가 육백 원, 칠백 원 부근에서 정말 오랜 시간 답답한 보합권을 유지했던 이 시기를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 당시에 대부분은요, 이제 끝난 거 아니냐, 리또속이다, 리플 사기다, 이 가격에서 뭐가 나오겠냐, 이젠 더는 없다, 리플 다시 백 원, 이백 원까지 떨어질 거다, 이런 식으로도 말씀을 하셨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런 시간들을 지나서 다시 한번 사천구백 원까지 단기간에 아주 강력한 상승이 나왔다는 사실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구간을 바라보는 관점들도 사람마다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누군가한테는 너무 답답할 거고 또 언제 끝날지 모르는 지옥 같은 시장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요. 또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이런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파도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의 구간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같은 시장을 보면서도 누군가는 포기하고 떠나고요. 또 누군가는 조용히 준비를 시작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 이 시장은 항상 친절하게 기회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기회는 가장 지루하고 가장 힘든 얼굴로 찾아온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리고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이 결국에 시장은 바뀌지만 그 시장을 기회로 만드는 거는 항상 그 시간을 어떻게 버텼고 어떻게 준비했느냐에 달려 있겠습니다. 활용하기 나름이라는 말이 이럴 때 가장 현실적인 말이 되겠죠. 엑스알피든 비트코인이든 결국에 시장은 감정이 아니라 숫자랑 구조로 움직입니다. 특히 기술적인 자리랑 on-chain 흐름들은 개인분들께서 혼자서 실시간으로 체크하기 상당히 어려운 영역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는 차트 포인트, on-chain 지표, 그 숫자들이 실제 시나리오 안에서 어떻게 연결되는지 정확하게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주관적인 느낌이 아니라 객관적 기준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되어줄 겁니다.